방송에서 하지 못한 이야기를 유튜브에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떠는 행동은 어른들은 복 나간다고 하지만 혈액순환에는 도움이 된다는 말이 사실인가요, 선생님?
네, 도움이 되지요.
도움이 돼요?
네, 부정 자세로 인해서 오랜 시간 역류가 정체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부종이나 저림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하지정맥류 같은 혈관 질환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오랜 시간 앉아 계시잖아요.
네. 네, 오래 앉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하지정맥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리를 떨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 또 좀 그렇다면 움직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laughs> 주변에서 정맥류 예방을 위해서 포도 추출물을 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건 진짜 도움이 되나요?
지금 정맥류 약에 쓰이는 것들 중에 약 중에 이제 엔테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포도씨 추출물이나 포도잎 추출물이 부종에 예방된다고 해서 쓰이고 있는데 하지정맥류가 있다면 그 병은 예방이 쉽게 말해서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부종에 대한 효과는 일시적이지만 결국 병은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증상만 살짝 완화시켜주는 네.
먹어요. 증상만 살짝 완화시켜주는 정도라고 합니다.
네.
따뜻한 물에 하는 반신욕이나 족욕이 하지정맥류에 도움을 주나요?
반신욕이나 족욕은 하지정맥류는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꼭 반신욕에 족욕을 해야 되겠다.
네, 저요.
네, 그러면 하고 나서 항상 찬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늘어난 혈관을 찬물로 마무리하시게 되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하지정맥류가 많이 예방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죠? 기억해 주세요.